할렐루야. 2025년도 새해 첫 주일 하나님께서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곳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자, 옆에 계신 교우들과 인사합시다. 반갑습니다. 부자 되세요. 돈 많은 부자 되라는 얘기가 아니고 오늘 말씀 듣고 은혜의 부자, 말씀의 부자, 성령의 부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물론 돈도 많이 벌어야 되겠지요. 그러나 영혼이 잘 돼야 돼. 그래야 범사도 잘 되고 하는 모든 일들이 주 안에서 형통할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 교회는 올해 다음과 같은 표어로 시작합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믿음으로 드리는 삶, 삶으로 드러나는 예배. 믿습니까? 믿음으로 드린다. 믿음으로. 여러분, 믿음으로 드러나는 삶이라고 하는 건 내가 살아가는 모습 하나하나가 다 신앙인다운 모습이라 그 말이에요. 무엇이 신앙인다운 모습입니까? 그저 한마디로 말하면 예수님처럼 사는 게 신앙인다운 겁니다. 예수님처럼 사랑하고, 예수님처럼 섬기고, 예수님처럼 낮아지고, 예수님처럼 용서하고. 왜냐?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가는 제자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모인 우리 모두는 다 예수님을 따라가는 예수의 제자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제자 공동체고 예수님을 믿는 믿음 공동체고 그리고 예수의 사랑을 전하는 사랑 공동체다. 할렐루야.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십니다. 성경에 보면 이렇게 믿음으로 살아갔던 많은 사람들이 나오는데 오늘 성경에 보니까 그 대표적인 분 중에 한 분이 바로 이삭입니다. 자, 오늘 26절 읽어봅니다. 아비멜렉이 그 친구 아훗삿과 군대 장관 비골과 더불어 그랄에서부터 이삭에게로 온지라. 이 아비멜렉은 그랄의 왕입니다. 왕이 군대 장관하고 친구 한 명 데리고 이삭에게 왔습니다. 왜 왔을까요? 28절에 보십시오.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으므로
우리의 살지
맹세하여 너와 계약을 맺으리라 말하였노라. 계약을 맺기 위해서 온 거예요. 이삭한테 계약 맺으러. 이삭의 모습을 보니까 이삭이 우물을 파고 양보하는 그 모습을 보고는 감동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교회 올해 실천 방향 첫 번째가 뭐냐? 이삭의 우물입니다. 이삭이 그랄 골짜기에 거주하면서 장막을 치고 그리고 거기서 이제 삶을 살아가는데 살기 위해서 제일 필요한 게 물입니다. 물이 없으면 살 수가 없지요. 사람도 마셔야 되고 짐승도 마셔야 됩니다. 그래서 땅을 파서 이제 물을 놔야 되는데 그게 뭐 그렇게 쉬운 게 아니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특별한 달란트를 주셨어요. 땅을 파기만 하면 물이 나오는 거예요. 기가 막히지요. 그래가지고 물이 나왔습니다. 마치 기름이 나온 것처럼 다 환호성을 지르며 기뻐하고 감사합니다. 그 물을 마시고 짐승들에게 주고 그리고 어느 정도 이제 좀 평안을 누리려고 하는데 그랄 목자들이 쫓아왔어요. 그리고는 시비를 겁니다. 여기 우리 땅인데 누구 허락받고 여기서 우물 파고 여기서 장막 치고 사는 거야? 저리 안 갈 거야? 시비를 거는 거예요. 그래서 이삭이 다투지 않고 그대로 양보하고 다 거기다가 두고 그리고 다른 곳으로 이사를 갑니다. 여러분, 이거 쉬운 거 아니지요. 다 장막도 짓고 터전도 잡았는데 다 내려놓고 그냥 가버렸어요. 그리고 두 번째 도착한 곳에 다시 또 땅을 파서 보니까 또 우물이 나오는 거예요. 거기서 또 장막을 치고 거주하면서 짐승에게 물을 마시고 또 이제 좀 평안히 살만하니까 그랄 목자들이 또 쫓아와가지고 여기도 우리 땅이거든 저리 안 갈 거야 하고는 또 시비를 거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 다 양보하고 또 갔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도착한 곳에서 다시 또 땅을 팠더니 우물이 나왔더라. 할렐루야. 3연속 홈런 친 거예요. 보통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우물을 판다고 하는 건 이건 쉬운 일이 아니지요. 지난 2009년도 MBC에서 담비라고 하는 프로그램이 있었는데 이 담비 프로그램이 뭐냐? 연예인들이 아프리카 잠비아에 가가지고 거기 장비를 이제 사가지고 땅을 파는 겁니다.
한 번 팔 때 600에서 한 700만 원 들어간대요. 그리고 확률은 반반이래요. 땅을 팠을 때 물이 나올 확률은 반반인데 며칠 동안 이제 기계로 땅을 파는데 물 안 나오면 어떡하지요? 다시 덮어야죠. 어떻게 또 딴 데 파는 거예요. 장비로 파도 며칠이 걸리는데 4000년 전에 그 사람들이 다 삽으로 그거 판다고 생각해 보세요. 한 달도 걸릴 수 있고 꽤 걸리잖아요. 나올 확률도 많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애를 써가지고 우물을 팠는데 그 속에서 물이 나왔다. 대단한 일입니다. 그런데 더 대단한 건 그렇게 애를 써서 우물이 나왔는데 그냥 양보하고 간 거, 그건 더 대단한 거예요. 사실 저도 양보를 잘하는 사람이에요. 저도 싸우는 거 좋아하지 않고 착한 사람, 자칭 착한 사람이긴 하지만 만약 나 같으면 한 번은 내가 양보하지. 그런데 두 번째 안 돼. 한 번을 양보하는데 두 번씩 어떻게 양보해요? 그때는 죽기 아니면 까무러치기고 까치독사 아니면 살모사지. 안 돼. 나 절대 못 떠나. 아주 나 거기 누워버린다니까. 그런데 이삭은 한 번 양보하고 두 번째 양보하고 세 번째 가서 땅을 판 곳에 거기서도 또 우물이 나왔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첫 번째 우물을 팠습니다. 양보했습니다. 그곳에서 다툼이 있다고 그래가지고 에섹이라고 이름을 붙였고요. 두 번째 우물을 팠는데 그 사람들이 와서 대적해가지고 싯나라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가서 물을 팠는데 거기서는 그랄 목자들이 왔어요, 안 왔어요? 안 왔습니다. 세 번째는 안 오고 대신 누가 왔다고요? 그랄의 왕이 온 거예요. 아비멜렉이 왔습니다. 그리고는 말하기를 우리가 분명히 보았다. 분명히 보았다. 뭘 보았냐? 네가 그렇게 애를 써서 우물을 팠는데 아무 조건 없이 양보하고 그냥 간 모습을 보았다. 너의 모습을 통해서 너야말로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구나. 할렐루야. 이삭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아비멜렉이 본 거예요. 여러분, 왜 이삭은 순순히 양보했을까요? 바로 믿음 때문입니다. 이삭의 믿음입니다. 이삭의 믿음은 하나님을 믿고 양보하는 믿음이었습니다. 싸우지 않았습니다. 자기의 믿음으로 삶을 드러낸 거예요.
믿음의 삶을 사니까 그 모습을 아비멜렉 그랄의 사람들이 보고는 야, 저 이삭은 정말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구나. 29절에 너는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니라. 믿습니까? 누가 한 말이에요? 아비멜렉 그랄 왕이 한 말이에요. 그랄 왕 아비멜렉은 하나님 믿지 않습니다. 우상 섬기는 사람인데 이삭의 그 양보하는 모습을 보면서 그 모습 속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살면 우리의 삶이 믿음의 삶이 되고 그 모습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보면서 내 모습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 그게 바로 삶으로 드러나는 예배인 줄로 믿습니다. 안디옥 교회가 바로 그런 교회였지요. 안디옥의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흩어진 사람들이 예루살렘 교회 핍박이 와가지고 동서남북 흩어졌는데 약속도 안 했는데 안디옥이라고 하는 먼 곳에 모였습니다. 그들이 복음을 전하고 그들이 예배를 드리고 거기서 멈춘 게 아니라 그 안디옥 주변에 있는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고 독거노인들을 도와주고 거리를 청소하고 소년 소녀 가정들을 도와주고 이런 여러 가지 선행을 열심히 하다 보니까 안디옥에 살고 있는 그 동네 사람들이 이 안디옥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을 보고는 야, 너희들은 정말 예수님의 제자답구나. 너희들은 그리스도인이다. 그리스도의 사람이다. 안디옥 교회 성도들이 믿음으로 드러나는 삶을 살았더니 믿지 않는 사람들이 그 모습을 보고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 한 해 우리가 이삭처럼 예수님의 모습으로 양보하고 섬기는 그런 믿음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실천 방향, 이렇게 믿음으로 살았던 사람들 중에 또 누가 있느냐? 바로 다비다라고 하는 여성이 있습니다. 사도행전 9장 36절에 다비다를 이렇게 말합니다. 욥바에 다비다라는 여제자가 있으니
그 이름을 번역하면 도르가라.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심히 많더니. 여러분이 다비다는 여제자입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의 제자지요. 여성 중에서 제자라고 하는 이런 호칭을 붙은 사람은 다비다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 다비다는 어떻게 살았냐? 예수님처럼 사랑을 나누고 예수님처럼 품어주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그렇게 산 사람이에요. 특히 이 다비다가 뭘 많이 했다고요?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많았다.
자기도 어려울 거예요. 어떤 이유인지 모르지만 이 다비다는 혼자 삽니다. 그런데 자기처럼 혼자 사는 여성들, 그런 여성들을 위해 성경에 보니까 속옷을 직접 만들어서 주고 겉옷까지 만들어가지고 주변에 있는 이 어려운 여성들을 돕고 섬기며 살았다. 여러분이 3000년, 2000년 전 사람들은, 특히 가난한 사람들은 이 겉옷이 딱 한 벌밖에 없었다고 그래요. 재산 목록에 들어갈 만큼 이 겉옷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 겉옷을 이 다비다가 만들어가지고 어려운 여성들에게 나눠주었다. 그래 아마 그 동네 욥바에 사는 사람들은 이 다비다를 보면서요, 우리 전도사님, 우리 전도사님 그렇게 이름을 들으면서 그런 사람들에게 인정받으며 살았던 여성입니다. 그런데 이 다비다가 어느 날 병에 걸려서 죽게 됩니다. 마치 이 베드로 사도가 욥바 근처 룻다에 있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아, 우리 베드로 사도 같으면 우리 다비다 전도사님을 분명히 살려주실 거예요. 그리고 사람들을 룻다에 보냈습니다. 선생님, 우리 다비다 전도사님 좀 살려주세요 하고 그 베드로를 모시고 왔어요. 시체가 다락방에 누워 있습니다. 베드로가 다락방에 들어가자 거기 모여있던 여성들이 하나같이 말하기를, 사도님, 우리 다비다 전도사님 좀 살려주세요. 제발 좀 살려주세요. 너무나 좋으신 분이에요. 이렇게 보내기에는 너무 안타까워요. 자, 이거 보세요. 우리 다비다 전도사님이 우리한테 만들어준 속옷이에요. 속옷을 보여주고, 이 겉옷도 우리 다비다 전도사님이 우리를 위해 만들어주신 겉옷이에요 하고는 겉옷을 보여줍니다. 여러분, 이 모습을 통해서요, 우리는 지금까지 다비다가 어떻게 살아왔는지 알 수 있어요. 다비다는 예수님처럼 섬기고 나누고 자기의 믿음으로 삶이 드러난 거예요. 그리고 그 드러난 삶을 주변의 사람들이 보고는, 야, 정말 이 다비다는 하나님의 자녀 같구나. 정말 이 다비다는 정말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믿음의 사람이구나. 주변 사람들이 다비다의 삶의 모습을 보고 그를 인정한 겁니다. 믿습니까? 그래서 마태복음 5장 16절에 말하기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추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믿습니까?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믿음으로 살면 내 믿음에 살아가는 모습을 주변 안 믿는 사람들이 보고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영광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기쁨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내가 신앙생활 하면서도 믿지 않는 사람들보다 더 인색하게 살고 더 지독하게 살고 거짓되게 살면 오히려 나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지는 거예요. 나 때문에 슈곡교회가 욕을 먹게 되고 조대훈 목사가 욕을 먹는 거예요. 아이고, 목사님이 어떻게 설교했길래 성도가 그러냐고. 그러면 하나님의 영광도 가려지는 거예요. 지난 12월 달 관세청에서 고액 상습 체납자 224명의 명단을 공개했는데요. 이 224명의 총 체납액이 1조 2671억 원. 와, 많이도 안 됐네. 여러분, 세금 제때제때 잘 내는 것도 정말 애국하는 일인 줄 믿습니다. 이렇게 고액 상습 체납자 이들을 강제 이행 집행서를 들고 세금 징수팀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는 돈 은닉한 걸 찾으려고 막 찾다가 금고 안에 돈이 수북히 쌓인 걸 발견했어. 제대로 걸렸지. 그러자 그 체납자 그 부인이 하는 얘기가, 아이 그건 그냥 놔둬요. 헌금할 돈이에요. 아, 그러더라고. 세상에 헌금할, 체납한 액수로 헌금하면 하나님 기뻐하실까요? 낼 거 내고 헌금해야지요. 우리 성도들 중에 한 분도 그런 분 안 계십니다. 국가에 낼 거 내시고 또 도와줄 거 도와주고 하나님 앞에 헌금할 거 헌금하고 또 나머지는 내가 사용해야지. 글쎄 할 말이 없어가지고 헌금할 돈이라고 갖고 가지 말라고 그래. 세상에나. 그리고는 그 아주머니가 또 이렇게 또 말하는 거예요. 내가 명색이 교회 권사인데 아무렴 세금을 떼먹겠어요? 세상에. 그 얘기 좀 안 했으면 좋을 뻔했는데. 그 얘기 왜 거기서 나와요? 그러면 그 세금 그 징수하는 사람들이 생각, 아이고 교회 다니는 권사가 저 모양을 떨고 있구나. 교회 망신 다 시키는 거예요, 그거는. 그럴 때는 가만히 있으면 반이라도 가는 건데. 자기 때문에 모든 성도들이 다 욕을 먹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 한 해 내가 빛의 역할을 잘 감당했어요. 나 때문에 교회가 드러나고 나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당신 때문에 하나님께서 더욱 영광 받으시지요.
믿습니까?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믿음으로 자기의 삶을 드러냈던 세 번째 사람은 고넬료입니다. 사도행전 10장 2절 읽어봅니다. 그가 경건하여 온 지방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아멘. 이 고넬료는 경건한 사람인데요, 자기만 하나님을 믿은 게 아니고 온 지방과 더불어 하나님을 믿었다. 심지어 자기 집에서 일하는 하인들까지도 복음을 전하고 같이 예배를 드리던 경건한 사람입니다. 자, 그런데 이 고넬료에게 더 특별한 것은 백성을 많이 구제했다. 여러분, 지금 이 고넬료는 이스라엘 사람이 아닙니다. 바로 이 이달리아 부대 백부장이에요. 백부장. 우리나라식으로 말하면 저 일제강점기 때 일본 헌병입니다. 여러분, 일본 헌병 그러면 어떤 이미지가 생각나나요? 생긴 건 오소리 같이 생겨가지고 우리 조선 백성들을 향해 막 손가락질하면서 질타하는 모습 무섭잖아요. 울던 애기도 일본 헌병 왔어 그러면 그냥 울음을 그친대. 내가 하는 얘기요, 그거는. 또 그친다는 거. 호랑이 왔다 그래도 안 그치는 애가 일본 헌병 얘기만 들으면 그 당시에는 울음을 꾹꾹 그쳤대. 그렇게 무서운 존재였습니다. 그런 일본 헌병이 만약에 우리 조선 백성들이 너무 어려워가지고 집집마다 쌀 20kg씩 줬다고 그래보세요. 동네가 발칵 뒤집히지. 오히려 아무 때나 들어와서 뺏고 때리고 총칼로 위협하는 게 일본 헌병의 모습입니다. 지금 2000년 전 이 로마 군인들도 비슷해요. 아무 때나 들어가가지고 유대인들 집안에 있는 거 뺏어서 총칼로 위협하고 그렇게 윽박지르던 사람들이 대부분일 텐데, 이 고넬료라고 하는 백부장은 달랐습니다. 왜? 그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었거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삶으로 드러난 거예요. 그리고 그 드러난 삶을 하나님께서 보시고 그를 기억하셨다. 그래서 4절에 보니까 천사가 이르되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되었으니.
기억하신 바가
아멘. 고넬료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고 그의 믿음이 삶으로 드러났습니다. 주변의 어려운 유대인들을 도와주고 구제하니까 하나님께서 그의 가정을, 그의 믿음을 기억하신 바가 되었다. 할렐루야. 우리가 올해 이렇게 삽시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억되는 인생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서 여러분에게 아주 멋진 한 부부를 제가 소개합니다. 강원희 최화순 선교사님 부부인데요. 이 강원희 선교사님은 61년도에 의대를 졸업하고 저 강원도 속초에 가서 대동의원 병원을 개업을 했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와가지고요, 많은 돈을 벌었대요. 그런데 이 강원희 선교사님의 마음속에 어떤 마음이 있었냐? 복음을 전하고 싶은 선교사의 꿈이 있었대요. 그렇게 10여 년 이상 병원을 이제 운영하시다가 49살 때 마음에 결단을 내렸습니다. 내가 이제 남은 여생은 하나님 앞에 선교사로 살아야 되겠다. 아내한테 얘기했더니 아내가 좋아할까요? 당연히 싫어하지. 아, 지금 아이들이 고등학교 1학년, 2학년인데 이렇게 편한 생활 놔두고 저 오지 선교사로 간다 보세요. 누가 좋아할 여자가 어디 있습니까? 여보, 내가 지금까지 주님을 위해 살았는데 머리와 꼬리를 드리고 싶지 않아. 가장 맛있고 살이 좋은 내 몸통, 나의 가장 좋은 시간을 내가 하나님 앞에 드리고 싶어. 아내를 설득해서 드디어 49살 네팔 선교사로 갔다는 거예요. 그리고 2023년도 소천하시기 전까지 40년 동안 네팔, 스리랑카, 에디오피아 이런 오지에 다니면서 현지인들을 만나서 치료해주고 복음을 전했습니다. 막 열이 펄펄 끓는 현지인이 왔을 때 약을 주니까 열이 뚝 떨어지고, 그리고 온몸이 그냥 힘들어가지고 처져서 넘어져 있는 사람들이 오면 우리 최화순 우리 선교사님이 간호사신가 봐요. 주사를 놓으면은 어느새 힘이 나가지고 벌떡 일어나고, 두 분이 가는 곳에 치유가 있고 생명이 있더라. 할렐루야. 그래서 그 현지 사람들이 이분에게 이름을 붙여주기를 히말라야의 슈바이처다. 두 분은 자기의 믿음으로 삶을 드러낸 겁니다. 믿음의 삶을 살았고요. 그 모습을 주변에 있는 이 현지 사람들이 보면서 야, 정말 하나님의 자녀답구나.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게 되었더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올 한 해 우리가 어떻게 살 것이냐? 믿음으로 삶을 드러내십시오. 그러면 그 삶의 모습을 통해서 믿지 않는 사람들이 나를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된다. 이게 바로 삶으로 드리는 예배입니다. 믿음으로 드리는 삶, 삶으로 드리는 예배, 믿음으로 삶으로 예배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